우리 K군님은 저랑 어떻게 알게 됐죠? 그리고 이케 테라피 샵에서 어떻게 알게 됐나요?
저는 이제 우연하게 그 유튜브 보다가 추천 영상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뭔가 뭐 샤머니즘을 얘기하시고 처음에 막 좀 뭔가 심도 깊게 마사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길래 그래서 호기심 생겨서 좀 보다가 직접 한번 뵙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한번 접하게 되었습니다.
자, 누구한테 받았죠? 처음에? 어떤 선생님한테?
아, 처음에 여기 이케테라피 와가지고는 알로아 원장님한테 받았어요.
우리 미모를 담당하고 계신 안노 원장님에게 어떠셨어요?
네. 어, 그 정말 한미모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단 인상이 되게 편하셔가지고 좀 편하게 받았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성격도 좀 조용조용 하시는데 성격에 맞게 테라피도 좀 이렇게 소프트하게 좀 받아가지고 예.
이 소프트하면 오해할 수 있어요. 소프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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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아,
미용적으로 소프트는 예, 템플, 마무리가 있는 거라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예, 그런 오해가 있다면 죄송하고요. 그건 아니고 뭔가 좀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편안하게 받았다고 말씀드릴까요? 네,
그래서 내가 그리고 제가 전달하는 게 균형이라는 걸 맞추라는 거예요. 나쁜 일을 해도 좋은 일을 해야 되고 좋은 일을 해도 적당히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소심하고 대범하고 차이는 한 끗 차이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눈치를 계속 보게 되면 눈칫밥을 먹는다니까요. 어느 그룹을 가서 누굴 만나든 간에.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눈치를 안 보죠. 왜냐면 가지려고 안 한다니까요.
음,
얻으려고 안 해요. 그거를 언제부턴가 4년 전부터 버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떤 걸 갖기 위해서는 분명히 누군가가 다칠 거라는 걸 알거든요.
음, 음,
욕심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테라피 샵을 하고 교육을 하면서 숨기려고만 하지 나오는 사람들이 없지 않을까요?
음, 음. 그동안 잘못된 로미 문화를 좀 이번에 네, 네, 테라피 문화.
예. 그 테라피 문화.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뭐 술 한잔 하시고 예, 음료수 한 잔 때리면서 서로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시죠.
네,
예. 저기 영어를 잘 몰라요. 7597님 안녕하십니까? 예. 로미로미 교육은 따로 수업비 있고요. 일반적인 테라피 이해, 로미의 이해는 수업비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진짜 수업비를 안 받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다는 게, 예,
그러니까 저는 제자 라인들이나 이런 마스터 과정만 수업비를 받고요.
예, 어, 아, 참 그렇게 쉽지가 않은데, 참.
그 밑에 급들은 잘 받지 않아요. 예.
돈을 바라고 한다 그러면 계산적이 되는 거고요. 진심을 바라고 한다고 하면 그건 나눔이 되겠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제자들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스터급들은 그리고 한 명한테 배우는 게 아니에요.
음,
데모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원장들 피드백을 해주기 때문에 프로페셔널들이 5명, 6명이 붙어서 한 명을 가르친다고요.
예.
네. 한번 오시고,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이 테라피에 대해서 좀 생각이 깨지시는 분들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을 많이 퍼뜨려 주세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오해한 부분이 있었는데 확실히 여기 오면서 많이 좀 깨우치고요.
말씀하세요. 예. 제 영상 보면 눈으로 직접 확인하러 와라고 얘기하죠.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눈으로 확인하세요.
시원하게 확인하시고.
오셔서. 예. 시원해집니다. 이제 여름이 오잖아요.
예, 아주 옥상에서.
예. 시원하게, 예, 옥상에서 시원하게 우리, 예, 함께 하겠습니다.
시원하게.